안녕하세요, 옥탑방컴퍼니 아무로입니다. 페이퍼 마리오 천년의 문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동료가 된 우리의 엉금돌이랑 함께 곤자잔 성에 도착을 했죠. 이제 여기서 뭐 성을 공략해서 스타스톤을 손에 넣어야지. 일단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건 뭘까? 저번에 잠깐 뛰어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왔었는데 여기서 오른쪽으로 또 갈 수 있단 말이지. 위아래 층이 나뉘어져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뭔가 나왔다. 곤자잔성. 어? 나 어디 있는 거야? 아, 위로 나왔다. 아래는? 여기가 곤자잔성이군요. 가려져 있어 얼굴이. <laughs> 불쌍해라. 음, 역시 조금 무섭네요. 무서워할 것까지야. 아, 아 알겠다. 이거 이대로 내려가면은 못 가니까, 다리가 끊겨서 못 가니까 위에서 비행기를 타고 오른쪽으로 가야 됐던 거구나. 아, 그렇구나. 자, 그럼 여기서 비행기로 체인지! 하고 왼쪽으로 기울이고 기울이고. 아, 잠깐 못 가! <laughs> 이거 문 열 수 있어? 아, 열렸다. 왜 문, 왜 문을 안 잠거나? <laughs> 문 단서 똑바로 안 하냐? 이거는? 이 해골 살아나는 거 아니야? 약간 와르르였나? 걔가 생각나는데? 지금은 반응이 없어. 아직은 싸울 때가 아니라는 건가? 어라! 선제 공격 성공! 데미지 일 들어가는구나. 아, 다시 하늘로 올라갔다. 그대로 아래에 박혀있을 것이지. 여기는 연속 점프로 저 녀석들을 싸그리 뒤집어버리자. 둘, 셋! 나이스! 아! 공중에 있는 애는 안 뒤집히는구나. 하, 그렇구나. 두 번을 밟아야 되는구나. 그건 몰랐네? 자, 등껍질 어택. 파워 등껍질이 모두한테 부딪히는 거지. 에프피를 둘 다 소모하니까 다음에 올릴 거면은 진짜 에프피를 신경 쓰는 게 맞긴 하겠다. 어. 당기고 지금! 고개, 아! 돌아온 다음에 고개라는 거구나. <laughs> 브레이크 댄스 추는 거 봐. 아, 잠깐! 가드하는 거 깜빡했다. <laughs> 겉보다 그걸로 안 죽었냐? 이번에도 연속 점프하면은 한 번에 잡긴 할 텐데 아쉽게도 그럴 에프피가 없다. 아, 실패했어. 젠장할. 등껍질 어택. 어! 아, 실패했다. 어, 뭐야, 벌써 일어났어? 좀 더 누워있지는. 밟고. 아, 왜 자꾸 실패하냐? 그러지 말자 우리. 머지않아 보스 배틀이 있을 텐데 제대로 입력 못하면 밀린다 이거. 아! 파워블럭! 저 삼 고정 데미지 들어오는 거 아니야? 아, 이구나. 아! 어! <laughs> 뭔가 게임이 끝났어. 엉금돌이가 뒤집혀가지고 이제 어떻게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위에서 뭐가 떨어져서 끝났어. <laughs> 왜 양동이가 떨어지는 거야? 아, 잠깐! 샤! 쟤네 이동속도 너무 빨라! 가드 성공!
와, 벌써 체력 떨어졌다. 아, 여태까지 오면서 나름 단련이라던가 그런 걸 했다고 생각하는데 체력도 신경을 써야 되나 슬슬? 아니야, 그래도 에프피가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 등껍질 어택. 지금! 그렇지! 고개도 성공. 하지만 쓰러지지 않았어. 어, 럭키! 아, 체력 오 이하로 떨어졌을 때 회피율이 올라가는 배지를 끼고 있지? 그거 덕분이구나. 다행이다. 밟고 한 번 더! 아, 두 번을 밟아야 이제 저렇게 공중에 있던 애가 밑에서 기게 되는구나. 나이스! 음... 지금 체력 같은 게 좀 애매하니까 스페셜을 써서 마리오랑 에프피를 회복을 하자. 한 번쯤은 써야지, 인간적으로. 자, 와라. 일단, 아, 체력! 체력! 에프피 체력. 독버섯 조심하고. 좋았어. 에프피랑 마리오 체력. 아, 네! 독버섯! 아! 정신 차려, 마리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회복했다, 회복했다. 아, 좀 미묘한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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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다. 어, 마리오가 풀 회복했어. 그거면 충분해. 아, 에프피를 좀 더 벌고 싶었는데. 아, 등껍질 어택. 애들 체력이 되다 보니까 좀 싸우기 힘들긴 하다. 어? 빙고 찬스! 여기서 스타 띄우고 싶은데? 와라! 아! <laughs> 저거 성공할 수 있어? 성공한 사람 있어? 아무도 성공 못할 것 같은데? 그 왜 룰렛 볼 때 눈으로 쫓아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할 수 있나 저거? 아무튼 잡았다. 허, 스타 포인트 사 획득. 꽤 고전한 것 같은데 사밖에 안 올라갔어? 그냥 내가 레벨을 너무 열심히 올리고 있는 건가 이거? 자, 어? 이건 배지인가? 아, 연쇄 점프? 아! 연속 점프가 있고 연쇄 점프가 있구나. 연쇄 점프는 한 적을 여러 번 밟는 거. 아하하하. 저것도 괜찮은데 배지에서 와, 삼 포인트나 필요해? 배지 포인트가 삼이나 필요하다고? 미쳤다. 이거는 다음에 어 비피 얻어야겠다. 에프피는 그냥 아끼, 아끼고 아끼자고 아끼자고. 어 그럼 되니까. 어라! 아, 실패했다. 가드. 아, 자, 저거는 아, 방어력 올라가는 거다. 방어력 올라가는 거면 어떡하지? 떨어져도 방어력 유지되는 거 아니야? 슈퍼가드 성공. 아, 턴수 제한이 있구나. 저 턴수 동안만 버티면 되는 거지? 금방 가겠네. 얘들 단단해 가지고 그렇게 쉽게 안 죽는단 말이야. 자, 등껍질 어택.
좋았어. 자, 다른 좀 더 나를 칭송해 팬들아. 슈퍼가드. 슈퍼가드는 무조건 일의 데미지를 주다 보니까 좋다. 자, 방어력을, 아, 아니다. 아예 방어력을 깎고 있는 건가 설마? 턴수인지 방어력을 깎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네. 자, 이거 동료 바꾸면은 턴 소모하나? 저 녀석의 체력을 좀 보고 싶은데, 아, 체력 없이 해볼까? 그 박학다식 없이 굼벨라의 박학다식으로 저 녀석의 체력을 좀 알아보고 싶었는데 뭐 체력을 모르는 채로 진행하는 것도 하나의 재미니까. 쓰러뜨렸다! 아닌가? 아, 아니구나. 아직이었구나. 아직이었어. 어. 자, 됐다. 그리고 아, 지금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 어필이나 해둬라. 슈퍼가드! 이거 잡지 않았을까? 잡았다! 그렇지. 슈퍼가드는 방어력을 무시하나? 만약 그렇다면은 정말 적극적으로 쓰고 싶은데 이번 스테이지는 방어력이 있는 적들이 있다 보니까. 음, 여기는 열려있다. <laughs> 왜 이렇게 문단속이 안 돼 있어 이 동네. 어... 어? 어라? 왜 그래? 응? 이 뼈, 어? 왠지 아버지를 닮은 것 같은데? 아니, 분명 아버지야. 어떻게 알아보고 있어? 아버지라고? 아버지! <laughs> 아, 잠깐만. 이거 좀, 이건 좀 소름 돋는데. 모처럼 용기 내서 곤자잔의 성으로 왔건만 거기서 발견하는 게 아버지의 유골이라고? 야, 그래도 뼈는 회수했다. 다행이네. 에? 아니, 아버지의 뼈가 편지 같은 걸 가지고 있는데요. 편지? 어떻게 하죠? 읽어볼까요? 뭐 읽어보자. 곤자잔의 공략법이라던가 적혀있으려나? 알겠어요. 읽어볼게요. 별 쓸데없는 내용이면 어떡하지? 어디 보자. 곤자잔을 쓰러뜨리기 위해 이성해왔지만 더 나아가지는 못할 것 같다. 하지만 다음에 올 일을 위해 내가 알아낸 곤자잔의 약점을 여기에 남긴다. 어? 역시 곤자잔의 약점! 곤자잔은 이름이 개로 시작해서 리로 끝나는 개굴개굴 우는 생물을 싫어한다고 한다. 개구리? <laughs> 개구리? 웬 개구리? 그리고 그 약점과 관련된 어떤 것이 이성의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고 한다. 아이템이라던가 배지라던가? 곤자잔을 쓰러뜨리기 위해서는 아마도 그 무언가를 먼저 찾아야만 하겠지. 게다가 곤자잔은 여차하면 상대를 여러 방법으로 회유하려 한다고 하니 거기에 넘어가서도 안 된다. 음. 이제 편지를 쓸 힘도 남아있지 않다. 눈도 흐려지고 있어.
마지막으로, 에? <laughs> 어라? 사랑하는 아들 찰스에게. 아버지는 항상 너를 사랑했단다. 어라? 찰스 엉금돌이라던가 그런 이름 아니지. 어라? <laughs> 아들 찰스? 엉금돌이가 아니라 찰스는 뭐야? 이 세계에 저런 영어로 된 이름이 존재하는구나. 하기사 마리오도 있으니까 찰스라고 잊지 말라는 법은 없긴 한데 엉금돌이 같은 이름 듣다가 찰스가 나오니까 좀 그렇다. <laughs> 아무래도 저희 아버지가 아니었던 것 같네요. 뭐 뭐 뭐 뭐 뭐 잘 됐네. 그럼 아버지는 아직 살아있을 가능성이 있어. 그럼 혹시 저쪽에 굴러다니는 뼈가 <laughs> 우리 아버지는? <laughs> 무섭다고. 굴러다니는 뼈라고 하지 말아줄래? 뭔가 사람의 죽음을 좀 더 진지하게 받아들이자 우리. 어? 저 안쪽에 배지 같은 게 있다. 갖고 싶다. 어? 분홍색 뼈가 있는데 이거야말로 엉금돌이 아버지의 뼈라던가. 어? 움직인다. 케케케케케케케케케. 이 성에 찾아오다니 목숨에 아깝지도 않느냐? 너희는 이 앞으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다. 여기서 얌전히 뼈다귀가 되어라. 와, 와, 뼈야 되군, 뼈야 되군, 뼈야 되군. 이, 이 녀석들은 대체 뭐죠? 안 되겠어요. 밀려나고 있어요. 아, 어떡하죠? 이거 진짜 어떡하지? 일단 일단 나가야 되나? 아! 쫓겨났다. 그래도 탈출했네. 다행이다. 들어갈 수는 없는 거지. <laughs> 들어왔다. 들어와서 그 개구리를 얻어와야 되나? 안녕하세요. 대사 똑같으려나? 아, 질리지도 않고 다시 오다니 어리석은 녀석. 여기서 얌전히 뼈다귀가 되어라. 응, 이 상태에서 밀려났잖아. 앞으로 가는 거는 아! 아, 아, 그렇지. 잘한다 엉금돌이. 이 뼈들을 다 없애버려. 가라 엉금돌이. 진짜 아, 너무 많아. 어, 그래 조금씩 밀고 있는 것 같아. 아! <laughs> 아직 안 되는구나. 나름 좋은 전법이라고 생각했는데. 저기 마리오님, 왜? 한 번 더? 이건 혹시 어딘가에서 저 녀석들을 조종하는 자가 있는 건 아닐까요? 아니야, 설마. 다들 자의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야. 저주받은 성이라고. 너가 저주받은 성에 오질 않아서 그런 착각을 하고 있는 거야. 하지만 뭐 여기서는 그 뭐지? 난 신입의 말을 잘 듣는 상사기도 하니까 한번 들어줄게. 저 녀석을 조종하는 녀석 어디 있나 한번 찾아보자고. 뭐 없으면은 뭐 그때 그때는 뭐 내가 책임을 져줄게. 상사로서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니까. 근데 여기로 나오면은 비행기 타잖아.
못 가지 않나? 갈 수 있는 곳이 있나? 비행기로 변신해서 어디로 갈 수 있다고? 일로 가봐야 세이브하는 곳밖에 더 나와? 응. 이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던가? 아니면은 성 밖에서 퍼즐을 풀고 와야 되는 것도 아닐 테고. 일단 세이브. 이거 밑으로 내려가면은 데미지 입나? 아! 밑에도 뭐가 있다. 엉금돌이! 아, 그냥 이렇게 뭐랄까 징검다리가 놓여있고 저쪽으로는 갈 수... 아! 뭐가 있는데? 하트 증가 배지! 마리오의 에이치피 최대치가 오 늘어난다. 이거는 배지 포인트 얼마지? 어! 삼! 음... 배지 포인트가 많이 필요하다. 큰일났네. 아! 마리오! <laughs> 음. 자, 그러면은 다시 이 성의 공략법을 생각해야 되는데, 저 녀석을 조종하는 녀석이 있다고 하는데 그 조종하는 녀석을 어디서 발견할 수 있느냐가 이 공략의 포인트인 거잖아. 회복을 할, 할 필요가 있나? 에프피는 회복해야 되지 않나? 아직 괜찮나? 좀 더 버텨보자. 여차하면은 다시 한번 그 스페셜 기술 쓰면 되고. 저 녀석을 조종하는 녀석이라고 해도 이것들을 신나게 두드려서 정체를 밝혀낸다던가 그런 거 가능해? 여기서 더 갈 수 있는 곳은 있나? 이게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지? 아닌가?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망치질을 하면은 뭔가 나오려나? 망치질을 하는 것도 그거니까 하나의 퍼즐을 푸는 방법이니까. 어라! 이걸 안 부서지나? 왜지? <laughs> 가라 엉금돌이. 아, 도움이 안 돼. 음? 어딘가에서 저 녀석들을 조종하는 녀석이 있다. 엉금돌이는 그렇게 말했는데 그 조종하는 녀석을 쳐야 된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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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일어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뭐였던 건데? 헤이호 저 녀석 뭐야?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왜 갑자기 무대 위로 난입하는 거야 저것들은? 박치기. 어, 저런 일도 있구나. 진짜 방심할 수가 없다 이 게임. 자, 헤이호가 밧줄을 당긴 걸로 인해 지금 엉금엉금한테 공격이 날아가긴 했는데 내 쪽으로 뭔가 떨어질 수도 있었다는 거잖아. 약간 그런 말이 있었어. 헤이호는 누구의 편도 아니다? 같은 느낌의? 헤이호는 조심해야겠다. 언제 내 통수를 칠지 모르니까. 아, 못 알아내고 있다. 살려줘 굼벨라. 아! 씨. 아, 나 얘 싫어.
뭔가 조사할 수가 있는데. 엉금돌이 아빠? 그럴 리가 없잖아. <laughs> 그렇죠. 그럴 리가 없죠. 미안해요. 아, 여기다 X로 조사할 수 있나? 왠지 꺼림칙한 색깔인 좀비 와르르야. 아무리 봐도 수상해. 조사하고 싶진 않지만 가만히 있으면 분명 이야기가 진행되지 않겠지? 어, 어떻게 하라고? 조사해봤자 그건데, 쫓겨나는 건데. 어? 이거를 어떻게? 으. <laughs> 역시 엉금돌이로 밀어내는 수밖에 없나? 여기 어딘가에 숨어있는 조종하는 녀석을 찾는다던가? 그게 가능해? 어... 이대로는 안 될 것 같고. 군벨라는 뭐 할 말 없니? 있잖아 마리오. 이거 혹시 어딘가에서 저 녀석들을 조종하는 녀석이 있는 거 아닐까? <laughs> 다들 똑같은 말 하고 있어. 망했다. 망했다. 막혔다. 어떡하지? 어? 해머? 해머? 아, 해머! 해머가! 해머가 위력이 굉장하구나. 그렇구나. 나 왜 해머 쓸 생각을 안 했지? <laughs> 아, 그렇구나. 해머가 있었구나. 엉금돌이로 될 줄 알았는데 해머가 있었구나. 이거로 해머로 앞으로 밀고 나가면서, 아, 왜 안 밀려나가? 좀만 더. 거의 다 왔다. 오래! 됐다. 아, 진작 해머 휘둘러 볼걸. 나 왜 시간 낭비했냐? 많아 심지어. <laughs> 이 배틀에서는 도망갈 수 없다. 어, 잔뜩 있고 저 녀석들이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일단 싸그리 다 태워버리자. 보기 싫어. 사라져버려. 죽어라! 그렇지. 잘 탄다. 그리고 저 녀석을 뒤집고 싶지만 지금은, 아, 아이템을 얘 때 쓸걸. 아닌가? 그건 또 아닌가? 어, 제가 공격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모르니까 지금. 군벨라가 있으면 박학다식으로 조사를 했겠지만, 음, 보통 마르르는 공격하면은, 와! 데미지 삼! 꽤 세다. 야, 공격하면은 뭐지? 한, 한 번 무너지는데 얘들은 그게 아닌가? 아, 이 정도로 안 되나 보다. 해머를 써야 되나? 아까 해머로 사방팔방 흩날리고 그랬으니까 해머가 약점일지도 모르겠다. 아, 쓰러졌다. 어, 그게 잡은 거구나. 다행이다. 아, 아, 박학다식 없이 하니까 이건 이것대로 쫄깃하네. 다만 그 뭐랄까, 도감을 채우고 싶은 맛이 없잖아 있어서. <laughs> 박학다식 리스트. 이거를 채우고 싶은 마음이 있긴 해서. 그 분홍색 다시 안 나오지. 에? 그럼 나 지금 유일한 기회를 날려버린 거 아니야? 다시 나오려나? 일단 길 뚫었으니까 가자. 어? 이거는 아, 자자자자자 샤인! 잠깐만! <laughs> 아, 젠장. 샤인을 얻고 싶었는데.
아, 해머가 약점이라기보다는 그거겠다. 방어력이 일 있겠다. 일이 있으니까 밝기로는 잡을 수가 없는 거지. 아, 그렇네. 좀비 와르르야. 좀비가 되어버린 엉금엉금이지. 보다시피 말이야. 최대 에이치피는 일, 공격력은 이, 방어력은 일. 뼈를 던져 공격해. 그리고 가끔 동료를 늘리는 기술도 쓰나봐. 그렇다면 한 번에 여러 좀비 와르르를 해치우는 기술이 효과적이겠네? 망치를 광역으로 휘두르는 그런 기술 없나? 나중에 나올 것 같은데, 배지 기술로. 가드 성공. 아, 다 잡았다. 잠깐만, 이거 샤인이지. 이걸 사용해서 동료를 강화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얻었다! 파워가 깃든 신비한 물체. 모으면 좋은 일이 생길지도 모른다. 따로 설명은 안 해주는구나. 어떤 아이템인 건지. 아, 보자. 위에 키가 있으니까 저걸 얻으러 가면 되는 건가? 엉금돌이의 힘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 뭔가 퍼즐 같은 요소가 잔뜩 나오기 시작했다. 뭐야 이거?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응? 어, 위에서 뭔가 블록이 떨어졌어. 어? 얘는? 누른다고 뭐가 되진 않는 건가? 일단은 저 보라색 블록을 한번 건드려 봐야 될 것 같지? 에? 응? 아, 이게 아닌가? 여기서 아, 이걸 부수고, 아, 이거 부수면은 그 노란색 스위치를 눌러서 위로 보낼 수 있을 거 아니야. 저 노란색 커다란 블록을. 그렇겠지? 내가 생각하는 게 맞겠지? 어라! 아, 올라왔다 올라왔다 올라왔다. 시간 제한이 있으려나? 시간 제한이 있지 않기를 바라며, 자, 빨리 올라가. 가라! 좋아, 스위치 눌렀어. 이러면은 오! <laughs> 아, 진짜 이 뻔뻔함. 아, 이제 사다리가 뒤집혀서 이쪽으로 갈 수 있게 됐으니까 여기서, 아, 잠깐만! 저기서 엉금돌이를 발사하면 되는 거지. 빨리, 이번에도 시간 제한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돼. 가라! 좋았어. 곤자잔성의 열쇠 획득. 열쇠가 필요하다는 거면은 보스가 가깝다는 뜻 아닌가? 벌써? 아직이겠지? 자, 뒤집었으니까 돌아가자. 들어가자. 열쇠를 열고. 아직 엉금돌이 아빠도 못 만났어. 벌써 끝나기엔 너무 일러. 어? 세이브. 대계단의 방. 일단 세이브하고. 음, 또 초록색 블록을 올려야 되나? 여기서 해머! 어? 별의 조각 있다. 아, 지금 올라가면 안 됐던 거 아닐까 저거? <laughs> 이제 와서 있는데? 하면은 내려오지. 여기서 어, 엉금돌이를 보내는 거야. 엉금돌이를 보내면은 쭉 올라갈 테니까 올라가서 어, 여기서도 계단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데 열쇠가 필요하네? <laughs> 아래에서 열쇠를 먹고 왔어야 됐나?
아, 왠지 그럴 것 같다. 어. 점프했을 때 안 되지 이거. 안 된다. 열쇠를 먹고 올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음... 그렇네. 일단 내려가자. 으쌰! 그치, 마리오는 낙댐 따위 존재하잖아. 일단 이쪽으로. 어? 펄럭군바. 죽어라! 아! 비나다. <laughs> 원근감이 잘 안 보여 이거. 어? 전부 다 날고 있다. 전부 다 날고 있으면 할 건 하나뿐이지. 연속 점프다. 하나, 둘, 아! 이거 은근 타이밍이 은근 타이밍 잡기 힘들다. 그렇다고 A 연타하기에도 좀 그렇고. 그냥 밟는 것보다 타이밍이 살짝 빨라가지고 거기에 맞추다 보니까 자꾸 실패하게 되네. 슈퍼가드 성공! 이런 곳에 스위치가 있다. 누르면은? 어? 저쪽이 열리는구나. 아, 시간 제한 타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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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잠깐, 이거 아니잖아. 이러면 돌아오고. 어... 이렇게인가? 여기서 홀드하고 있다가 마리오를 이쪽으로 보낸 다음에 홀드를 놓으면은 스위치를 누를 테고 이렇게. 그렇지. 아, 저쪽에 있는 저 배지 같은 것도 먹고 싶은데 저쪽으로는 지금 못 가나? 언제쯤 갈 수 있게 될까? 아무튼 커다란 상자가 있다. 어라? 여기에 커다란 검은 상자가 있다는 거는 그거 아닌가? 검은 열쇠를 필요로 하는? 그래서? <laughs> 맞는 것 같아. 오! 이런 곳에 사람이 오는 건 제법 오랜만인데? 뭐? 내 목소리가 들린다니 너는 전설의 용사구나 이런 소리를 하려는 것 아니냐고? <laughs> 당한 게 있다 보니까. 음, 전혀 아닌데? 내 목소리는 아무나 들을 수 있을걸? <laughs> 뭔가 이번에는 성격 좋다. 아마 너희가 속았나 보네. 예. 그것보다 너희들 나를 이 상자에서 꺼내주지 않겠어? 오랫동안 이 안에 갇혀 있었더니 너무 괴로워. 열쇠를 찾아서 열어주기만 하면 돼. 어, 얘는 착해 보인다. 목소리가. 사기꾼도 아닌 것 같고. 뭐? 열어주면 저주를 거는 게 아니냐고? <laughs> 그, 그런 짓을 하는 녀석이 있어? 아, 그거, 그거 참 나, 나쁜, 나쁜 녀석이네. <laughs> 왜 말을 더듬고 있죠? 당연하지만 나는 그런 짓은 안 해. 그럴 이유가 없잖아. 그러니까 보답이라도 하면 모르겠는데 저주를 거는 건 아니지. 만약 나를 도와주면 나도 너희를 도와줄 수 있을 거야. Give and take라는 거지. 그러니 서로 도우며 살자고. 그것보다 전에 해방됐던 애는 어떤 경위로 봉인돼 있었던 거고 봉인이 풀린 다음에는 어디 갔을까? 뭐 억지로 강요하진 않겠지만 이렇게 생긴 열쇠를 찾아서 상자를 열어줘. 음, 그래요. 이번에는 다음 스테이지로 가서 열쇠를 가져와야 되나? 어? 이거는 왠지 이동하기 힘들 것 같은데 저기서 열쇠를 꺼내면은 이 가시함정들이 작동하는 타입의 그거다. 필드다.
<laughs> 안 봐도 뻔해. 안 봐도 뻔해. 검정 열쇠 획득. 그렇지, 왔다. 자, 잠깐 마리오님, 저길 보세요. 응? 이게? 아! 위에서도 하... <laughs> 이건 예상 못했다. 큰일이에요. 빨리 도망가야겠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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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나 이거 이거 진짜 예상 못했어. 잠깐만. 원근감을 최대한 보면서, 아, 이거 지도 외워둘걸 길. 잠깐, 이쪽 맞는 것 같아. 이걸로 쭉 간 다음에 위로 가서 다음 왼쪽 한 번 더 좌회전, 또 한 번 좌회전을 하고 여기서 우회전? <laughs> 좌회전과 우회전 헷갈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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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 정도 길 외워두길 잘했다. 아, 탈출. 저런 위험한 곳에 날 보내? 좋은 보다 보상해야 할 거야. 어, 열쇠를 가져왔구나. 살았다. 검정 열쇠. <laughs> 아, 설마. 바보 녀석. 설마. 진짜 또 저주라고? <laughs> 질리지도 않는구나. 나의 유창한 화술에 속다니 어리석은 녀석들. 전에 그 녀석이랑 똑같은 녀석일까? 아니면 다른 녀석일까? 다른 녀석이겠지? 아니지. 애초에 이곳은 함정이라 한 번 빠지면 나갈 수 없다고. 어느 쪽이든 멍청한 너희는 여기서 평생 갇혀있을 운명인 거야. 게다가 내가 서비스로 너희에게 엄청나게 무시무시한 저주를 걸어주도록 하지. 그놈의 저주 어디 한번 받아봐라. 이번에는 뭘까? <laughs> 이제 너희는 저주받았다. 꼴 좋군. 이 저주는 전에 너희가 받은 저주보다 훨씬 무섭다고? 응? 놀랍게도 제타를 누르고 있는 동안 몸이 팔랑팔랑해지고 말지. 원래 팔랑팔랑한 몸 아니야? <laughs> 페이퍼 마리오잖아. 평소에는 뭐였던 거야 그럼? 으, 이렇게 무서울 수가. 어, 그래. 자, 너의 부끄러운 모습을 이 몸이 구경해주도록 하지. 그러니까 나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여기서 이 봉인된 녀석들을 하나하나 풀어주잖아. 능력 해금을 위해. 나중에 얘네들이 한데 모여가지고 그게 보스가 된다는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아하, 이게 팔랑팔랑해진다는 거군요. 아, 이거 하면은 그거겠다. 촌장집 옆에 있던 배지를 얻을 수 있겠다. <laughs> 어떠냐, 부끄럽지? 꼴 좋군. 제타를 누르고 있는 동안 팔랑팔랑해진다. 점프나 이동도 흐느적 흐느적 볼품없어진다고? 어. 이제 어떤 저주에 걸린 건지 알았겠지? 어, 뭐 알겠어요. <laughs> 좋다고 엄지척하는 게. <laughs> 그럼 잘 있어라, 어리석은 녀석아. 캬!
<laughs> 야, 활기찬 분이라 좋네. 어디로 가는 걸까 쟤네 진짜. 아무튼 펄럭펄럭해지는 힘을 손에 넣었다. 음. 팔랑팔랑해서 어딜 가는 거지? 아, 이동속도 벌 품었어. 점프도 안 돼. 아, 점프가 아니구나. 아, 이게 점프구나. 해머가 안 돼. 아. 이렇게 펄럭펄럭 해서 갈 수 있는 곳이 있나? 아! 이 틈새를 들어간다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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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아, 이거 유용하겠다. 확실히. 음표롱 A 배지 획득. 어? 마리오가 공격할 때 개구리 울음소리가 난다. 아, 이거 이러, 이걸로 하는 건가? 점프 공격으로 개구리 음표롱. 어? A다. 아, A래. 그 필요한 배지 포인트가 제로다. 필수 배지라서 그런가? 일단 착용하면은 공격할 때 개구리 소리가 난다는 거지? 한번 실험을 해보고 싶은데 착용한 거 맞지 나 지금?